안녕하세요. 차인표 씨, 박찬호 선수, 혜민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는지요? 전 여행 후 미국으로 돌아와 잘 지내고 있습니다. 작년 십이월이었죠. 함께 여행한 지 두 달이 지났는데 사진 보니까 그때 생각이 생생하게 나네요. 돌이켜보면 모두가 즐겁고 감사한 여행이었어요.
어떻게 그렇게 그 속 얘기까지 다 할 수 있었을지 그것도 참 너무너무 어, 신기했던 것 같아요. 아마 두 분들이 너무 이렇게 친근하게 또 잘해주시고 그리고 또 어, 그 산장이라는 어떤 특별한 그 여행 속에서 이렇게 만나서 어, 이렇게 저녁 시간에 오붓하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그 남들한테 잘 못하는 그런 얘기들이 쉽게 쉽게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너무 특별하고 소중한 어떤 경험이었습니다.
땡큐 여행 후 스님은 다시 동네 스님으로 돌아갔습니다. 스님, 오랜만이에요. 야, 피부는 여전히 좋으시네요.
이 닭이 세트를 볼 때마다 차인표 씨가 생각이 납니다. 이 닭이 세트가 이제 차인표 씨가 선물해 주신 거거든요.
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, 이 더하기 이는 귀요미.
오! 그때 이제 그 분노의 귀여움이 그거를 이제 하셨어요. 근데 정말로 막 눈에서 광선이 나올 것 같이 <laughs> 해주셔서 너무너무 즐거웠던 어떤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 아, 박찬호 씨랑요? 예, 가끔씩 이렇게 카톡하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그 연말에 연하장을 저한테 보내주셨어요. 여기 이렇게 보면은 어, 본인이 이렇게 직접 손으로 꾹꾹 눌러가지고 쓴 손으로 쓰는 연하장이거든요. 어, 저도 이제 답, 답으로 또 연하장을 또 이렇게, 아니, 연하장이 아니라 이렇게 손으로 쓴 어떤 카드를 좀 보내드렸어요.
이게 혜민 스님이 보내주신 거야, 예린아.
그게 누구야?
스님이 땡큐에서 어, 머리 깎고 나오셨던 분 있지?
네.
그 스님이야. 음, 어, 인연이 되면 연락하고, 어, 연락하고 편안하게 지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인연이 되면 연락하고
그렇지.
사실 그 스님과 야구 선수 그러면은 좀 이렇게 많이 다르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가 마음을 열고 이렇게 소통을 해보니까 어, 새로운 그러한 그 많은 것을 또 이렇게 배울 수가 있었고
포크볼은 포크 있잖아, 우리가 포크.
네, 네.
네.
포크 찍듯이 이렇게 찍어요.
아, 이렇게.
이렇게 또 고맙게도 이렇게 사인까지 해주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박찬호 선수 많이 기억할 것 같습니다.
이번에 또 새로운 땡큐 패밀리가 생긴다고 들었습니다. 아주 훌륭하고 멋지신 분들이던데. 저도 언제든 시간이 될 때 또 함께 여행을 떠났으면 좋겠어요. 뉴욕에서 땡큐 패밀리 혜민 합장.
차를 마실 때, 니는 알지? 명상차.
그냥 아, 그 거기서 마시는 것처럼 어떻게 해보세요.
응. 아, 니 항상 그러잖아. 이렇게 향 마시고, 향 맡고, 온도 체크, 체크하고.
음, 음, 음. 아, 뭐 현미차.
현미차야?
현미, 음. 아, 맛있어. 아, 맛있다. 혜미스님 생각이 나네.
예?
참, 저는 직접 못 만나가지고 진짜 만, 뵙고 싶은.
어, 절에 오니까 또 혜미스님 생각나고 또, 어, 미국에서 지금 열심히 수행하시고 계실 모습이 또 그려지네요.
아, 저도 혜미스님 보고 싶네요. 요즘 찬호는 부쩍 가족 여행을 많이 다닙니다.
여기 서봐, 여기 서봐. 빨리, right there.
은퇴 후 딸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.
이렇게 해야지, 이렇게. 자, 자, 할게요.
박찬호도 영락없는 딸바보네요. 아이들의 모습을 한 장 한 장 담는 아빠 박찬호. 참 행복해 보이죠?
어, 가족 여행, 닝. <laughs> 저기.
해, 저 얘기하세요. 어, 변석영 얘기.
가족 여행은 많이 못 됐는데 찬호 씨가 뭐 어디 갈 때마다.